자기 보존 능력을 이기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늘까지 3주까지 왔습니다. 계획으로는 제가 2주 동안 하려고 했는데 조금 제가 말씀을 부연적으로 증거하다 보니까 3주까지 왔습니다. 지난 두 시간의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짧은 시간에 점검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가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통 내지는 사명 회피용의 사람이 있습니다. 고통은 싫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명과 연결된 고통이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고통은 다 싫다는 거예요. 피해가자는 겁니다. 아니면 하나님 앞에 그것조차 없게 해달라고 욕심의 기도를 드리는 모습입니다. 또 한 사람은 사명형이 있습니다. 어떤 고통이라고 할지라도 때로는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 고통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고난을 잘 극복해 내게 하셔서 그 극복과 더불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이 감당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사명형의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요. 우리의 기도, 무엇을 해달라라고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잘못된 기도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기도에서 멈춰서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신앙의 단계를 보면 달라고 하는 게 주로지요. 뭐 아이들 보세요. 신앙의 단계로 보면 아이들의 모습들도 보면 애들이 뭐 이렇게 부모한테 뭐 효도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지가 배고프면 울고 주면 좋다고 얼굴 참 활짝 피고 달라는 것밖에 없어요. 자, 신앙의 단계 속에는 물론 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성숙할수록 그 기도에 달라는 것에 대한 목적 외가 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물질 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실 때 그 외가 하나님 뜻에 맞고 합리적이면 응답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외가 빠졌어요. 무조건 달라고만 해요. 이런 기도에서 머무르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사명과 연결돼야 된다는 거예요. 물질 주시면 이렇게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건강 주세요. 무조건 건강 달라는 게 아니라 건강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어떤 일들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과 연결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이게 해결하게 해주세요. 해결돼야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으로 연결이 돼야 된다. 무조건 달라고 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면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있는데 그 장애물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 보존 능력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되는데 자기가 자기 스스로 보존하겠다는 거지, 지키겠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갔습니다. 근데 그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그러면 가라고 하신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지 하고 하나님을 의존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의존하잖아요. 이 가뭄을 어떻게 하면 이기지? 하나님을 의존하기보다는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보호 본능이 발동을 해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에는 자기 보존 능력만 발동이 된 거예요. 하나님을 의존하는 능력은 잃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서 자기 아내 사라를 바로왕에게 누이라고 속이기까지 합니다. 자기 보존 능력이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 믿어야지요. 하나님 앞에 맡겨야지요. 자기 보존 능력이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큰 장애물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지요. 그러면서 이제 어제 지난주에 마지막 말씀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복을 사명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 것인가. 두 가지가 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게 극대화된 순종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남은 찌꺼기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말고 내게 있는 가장 귀한 것으로 영광을 돌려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극대화된 순종이다. 하나님의 사도들을 감옥에서 끌어내셨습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것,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판단, 자기들의 판단과 생각으로는 도망가는 게 맞아요. 아니면 각자 자기 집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세상의 판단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합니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잖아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성전으로 가라 하니까 성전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어요. 오늘 처음 듣는 것처럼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복을 사명으로 연결시킬 수 있을까? 한계를 깨는 순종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계를 깨는 순종. 오늘 본문 27절로 29절 말씀해 보니까 저희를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자, 제사장들은요, 이 이전부터 이 사도들을 불러놓고 예수에 대한 이야기, 예수님의 가르침 절대로 하지 마로, 입 닫어, 엄금이야, 너희들의 입을 그만다, 말하지 마, 증거하지 마 라고 엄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하지 않는 게 그게 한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통제입니다. 또 다른 말들로 얘기하면 억압입니다. 제한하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 따라야 될 것 아니에요. 거기에 따르는 게 그 사도들의, 죄송한 표현이지만 신상에 좋을 겁니다. 자, 그런데 사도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들보다, 사람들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더 낫다. 너희들이 우리에게 한계를 정해놓고 뭔가 엄금하고 억압하고 통제하고 제한을 두지만 우린 그 제한에 제한받지 않는다. 그 통제에 통제받지 않는다. 그 제한을 뛰어넘고 통제를 뛰어넘고 한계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은 우리는 할 뿐이다. 여러분, 이렇게 한계를 뛰어넘는 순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까지 여러분들 순종하시겠습니까? 내 이성이 이해되는 정도로 순종하겠다. 아니에요. 그 이성의 한계를 뛰어넘어야 됩니다. 내 계산으로는 요렇게까지밖에, 여기까지밖에 계산이 안 돼서 그 이상 초월하는 것은 무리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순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감옥에서 풀려났다가 다시 붙잡혀온 사도들보다 사도들을 잡아들이는 사람들이 더 당황하는 모습들을 바라보게 되지요. 왜 당황했을까요? 물론 오늘 본문에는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근데 이 말씀의 중심으로 들어가서 바라보면 결국은 그 감옥에서 나온 사도들이 두려워서 잡기를 꺼려하는 거예요. 결국 잡아가긴 잡아가지만 그들의 모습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결국 그 얘기는 그 사도들을 감옥에서부터 풀어내셔서 바깥으로 인도하신 그들의 하나님이 두려운 거예요. 그들의 하나님이 두려운 거예요. 두려우니까 벌벌 떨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벌벌 떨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이처럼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게 만듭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제 미국 이름을 그때 처음 졌어요. 그냥 오규석이었습니다. 오규석, 오규석. 원래는 우리 부모님이 질 때 귀할 귀하고 귀석이에요. 귀석. 이름이 좀 어려워요. 규석도 어렵지만 귀석도 어려워요. 발음하기도. 귀석아, 귀석아. 귀할 귀. 자, 근데 점 하나 때문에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남이 되고, 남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지우면 님이 되고, 한자로 흑토변 두 개를 위아래로 1층 1층을 올립니다. 점 하나를 찍는 것과 점 하나를 찍지 않는 것 차이가 규자냐 주자냐가 바뀌어요. 기자냐 귀자냐가 바뀌어요. 그것밖에 이름이 없었어요. 근데 미국에 가니까 미국인 감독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은 뭐 노회장쯤 되는 분이, 야, 너 미국에 왔는데, 미국에서 이제 목회하는데, 공부하고 목회하는데 너 미국 이름 있어야 돼. 너 미국 이름 있냐? 없어요. 그럼 내가 지어줄게. 그러면서 나를 본 첫인상과 나를 바라보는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종합적으로 평가하면서 저한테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데이빗. 영어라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죠. 데이빗. 한마디로 우리나라 단어로 얘기하면 다윗입니다. 다윗. 저를 다윗이랍니다. Why? 왜 다윗이냐 그랬더니 작지만 당차 보인대요. 볼품없어 보이지만 뭔가 여러 가지 모든 모습들 가운데 자신만만해 보인대요. 자신만만해 보인대요. 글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게 숫기가 없어서 안 느껴지시죠? 숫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는 고개 푹 숙이고요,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오죽하면 너 이름이 뭐니 물어봐도요, 한 5분 10분 동안 이름을 얘기 안 하고 한마디도 안 한 사람이에요.
얼마나 숫기가 없으면, 특히 여자 앞에는 더 숫기가 없었고요. 어른 앞에서도 더 숫기가 없었고요. 뭐 또래들 앞에서도 숫기가 없었어요. 조금 친해져야 막 까불고 막 놀았죠. 제가 중학교 3학년 때도 중등부의 총무였고요. 고등부로 올라가니까 중고등부를 다 합쳐가지고 하는데 총무만 2년 했습니다. 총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동안 총무만 3년 했어요. 회장은 못 해봤어요. 일종의 여러분들이 신앙이지만 교회 안에도 인기투표가 있어요. 저보다 잘생긴 제 친구 하나가 있었거든요. 키도 저보다 크고요. 저는 좀 못생기고 키도 작으니까 꼭 투표를 하면 꼭 차석이 되더라고요. 1등이 안 되더라고요. 총무만 3년을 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총무는요, 학생부 예배를 드릴 때, 대예배 말고요, 학생부 예배를 별도로 드리는데, 학생부 예배 드릴 때 광고 시간에 광고하는 게, 그 다음에 프로그램 여러 가지 2부 순서, 3부 순서 할 때 프로그램 운영하는 게 총무가 가장 크게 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예배 시간에요, 예배를 어떻게 드렸는지 몰라요. 죄송하지만 그때 전도사님의 설교가 무슨 설교인지도 기억이 잘 못해요. 왜요? 주보 바라보면서 떨면서 볼펜 가지고 오늘 광고할 거 주보에 나와 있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광고를 이 광고를 어떻게 할까 토시 하나까지 하나하나 다 적는 거예요. 요것만 읽을 수는 없잖아요. 부연 설명도 해야 되고 더 자세하게 설명도 해야 되는, 막 토시까지 적는 거예요. 그런 거 앞에 나갑니다. 마이크 앞에 있는 거 마이크 앞에서 딱 광고합니다. 왜 이렇게 사지가 떨려요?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는 <laughs> 제가 이랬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담대함이 생기더라고요. 그 어느 순간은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제가 처음 목회하면서 공주 2인 쪽에서 처음 목회할 때 저보다 2살 많은 청년인데 장가 안 간 노총각인데 이 귀신 역사를 했어요. 평상시엔 괜찮아요. 아주 정상적이에요. 대전대학교 법학과를 나온 또 똑똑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귀신이 들어가면 멍멍해지고요. 막 바보 같고요. 막 매가리가 없고 쳐다보니까 띠비디 쳐다보기만 하고 막 그래요. 자주 경험해본 일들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경험을 처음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마치 그냥 찬송 많이 하고 기도하면 그 마귀가 떠나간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어머님으로부터 많이 들었기 때문에 성도들 모시고 갑시다 하고 매일같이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했어요. 그럴 때 우리 어머님이 오셨거든요. 어머님 오셨더니 우리 어머님이 그런 어떤 경험을 하시고 깨끗하게 치유함을 받은 그런 어떤 체험을 가지신 분이에요.
자, 우리 어머니 중간에 거들으셨어요. 거들으셨는데 영적인 자존심 있잖아요. 어머니 가만히 계세요. 이 교회 목회자니까 목회자로서 나름대로 뒤에 쳐주면 안 될 것 같고 제가 해볼 테니까 가만히 계셔보세요. 저도 나름대로 귀신에게 명령하고 찬송하면서 선포하고 그래서 피피 웃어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러냐면, 그 권사님, 저희 어머니, 그 권사님 무서운데 목사는 하나도 안 무섭대요. 웃기대요. 믿음도 없대요. 아, 제가요 그날 밤에 영적인 자존심이 확 상해버렸어요. 밤새워서 기도했습니다. 밤새워서 찬양하면서 그때 불렀던 찬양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내 뒤에 계신데 뭘 떨고 있어? 뭘 겁을 내고 있어? 하나님 믿고 담대히 나아가! 그런 어떤 응답을 받았어요. 그 다음 날부터 덤빌려면 덤벼라. 나는 하나님이 내 뒤에 계신 분이고 네 뒤에는 귀신밖에 더 있느냐, 마귀밖에 더 있느냐. 싸워보자, 해보자. 찬송을 해도 더 힘차게 찬송을 하고, 갖다 이마에다 대더라도 더 힘차게 갖다 대고, 기도를 하더라도 쭈삣쭈삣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요, 쫄 필요 없다. 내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그런 어떤 마음들이 생기더라고요. 다윗, 저는 그래서 그 이름을 참 좋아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린 소년이지만 그 2m가 넘는 엄청난 장수 앞에, 골리앗 앞에 서는 그 다윗은 겁내지 않았어요. 자기 자신, 아, 키가 작어, 힘이 약해, 나는 무기도 없어, 갑옷도 맞지 않아서 이거 큰일 날 일이야, 이거 바위로 결함치는 격이야, 이건 안 돼. 자기 스스로 한계를 정해놓고 주저앉지 않았어요. 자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어요. 왜? 만군의 여호와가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니까 한계를 뛰어넘어서 골리앗을 넘어뜨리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순종을 하더라도 내가 이해되는 대로, 내가 용납되는 대로, 내 사정 안에서, 내 형편 안에서 순종하겠습니다. 그러지 말고요. 크게 순종하려고 하는 각오와 다짐이 여러분들에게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능력을 내 뒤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아멘. 아멘.
한 번에 어떻게 맞출 수가 있어요? 한 번에. 5개 가져갔는데 한 번에 어떻게 맞춰요? 맞았다고 해도 다른 몸에 맞아야 되는데 정수리에 맞아서 그냥 직방으로 빵 한 방에 쓰러져 버려요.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아무리 상식적으로 인간의 한계로 억압된 모습 가운데 생각해봐도 될 일이 아니에요. 근데 적어도 다윗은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안 되고 안 되는데 네가 한다니까 너라도 한번 나가봐라 하면 속으로는 아이고 저 어린 생명도 가면 죽겠다. 아이고 저거 내보낸 죄책감과 그런 게 있겠다. 안 내보냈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마 그러면서 쳐다봤을 거예요. 오직 다윗만 한계를 뛰어넘는 순종의 모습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자기가 실력 좋다고, 아이 내가 옛날부터 이가 끝내준 사람이야, 일로 와봐, 자기 실력 믿고 나간 거 아니에요. 자기 실력 믿고 나간 거 아니에요. 몰라요. 다윗이 얼마만큼의 실력이 있는지 학자들이 여러 가지 모습 가운데 얘기하지만 알 수 없음이에요. 알 수 없음이에요. 더군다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암만 다윗이 양떼들을 많이 가축떼들을 쳤다고 해도 이제 소년에 불과합니다. 대략 한 17살 왔다 갔다라고 보통 추산을 해요. 그래도 연륜이 붙으려면 40, 50은 넘어야 연륜이 좀 붙지 않겠습니까? 아니 못돼도 한 30은 넘어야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고 이제는 실력이 붙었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조금 더 실수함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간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잠깐 바깥에 나가는데요. 저기 2차선 도로에서 저희 교회 차를 얼마나 힘차게 무엇인가 쫙 하고 그냥 달려가더라고요. 네 대의 오토바이가 다다다다다다 얼마나 앞으로 찔러가는지, 그러면서 옆으로 막 하기도 하고. 죄송해요. 미친놈들 저거. 생명 귀한 줄 몰라. 아니 그렇게 빠르게 고개도 하듯이 가면 100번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99번 성공한다 그래도 아차하는 순간 한 번 실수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죄송한 표현이 골로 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최하 중환자실에 들어가는 거예요. 다윗도요, 암만 실력이 좋아도 한 번에 끝내줄 수 있는 실력, 완벽한 실수 없는 능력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그 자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는 그 골리앗 앞에 한계를 뛰어넘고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이 한 방에 정수리 맞게 하신 줄 믿습니다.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감당하게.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의 마음이 감당하지 못하도록 우리 스스로 억압해 놓는 거예요. 억압해 놓는 거예요.
여러분, 코끼리들도 보면은요, 어렸을 때부터 이만한 큰 통나무를 가져다 놓고 거기다 묶어놓고 코끼리들을 그렇게 훈련을 시킨다고 합니다. 어린 코끼리는 그 통나무 버겁지요, 힘들지요. 그러니까 늘 거기에 묶여가지고 그 주변만 돌아다니는 거예요. 뭐 다른 데로 갈 생각을 안 해요. 질질 끌고 갈 생각을 안 해요. 물론 어렸을 때는 질질 끌지도 않았고요. 근데 조금씩 성장하면서 그 정도 통나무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끌어도 끌리고요. 그냥 발로 툭 쳐도 뚝 하고요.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근데요, 성장해서도요, 그 끈을 풀어놔도 그 주변을 떠나지 않는데요. 그 주변을 떠나지 않아요. 왜요? 이제는 줄이 끊어져 있지만 스스로 한계를 정해놓은 거예요. 나는 여기를 벗어날 수 없어. 나는 벗어날 수 없는 능력을 가졌어. 나는 여기를 벗어나면 안 돼. 나는 이 주변에서만 있어야 돼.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이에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권능이 대단해 보여요. 그 대단한 권능과 능력이 나에게도 허락된대요. 예수님의 말씀 그러잖아요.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가능해요. 근데 우리 스스로 한계를 정해놓으면 하나님도 그 선에서 한계 정해놓으시고 그래, 그만큼만 해봐. 여러분들, 우리가 한계 그어놓은 데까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들 가정을 향해서, 여러분들 개인을 향해서 어떻게 성장하고 성숙한 모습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기까지 생각하면 거기까지밖에 안 돼요. 최대가 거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러나 그 모든 비전과 꿈을 크게 넓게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요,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어디까지 역사하시는지 놀랄 정도의 하나님의 역사함을 우리는 바라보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고통 내지는 사명 회피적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복을 사명으로 연결시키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 사명을 제대로 이루기 위해서 극대화된 순종, 한계를 뛰어넘는 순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셔서 그 모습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움직이셔서 결국 우리의 극대화되고 한계를 뛰어넘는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크게 역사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귀한 은혜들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수요일을 허락하시고 하나님.